회사 가기 싫은데 어떡해요?
이거 자기 고민이에요?
네.
아, 그러시구나. 아, 근데 이거 좀 진지하게 얘기를 하자면 진짜 회사를 가서 만약에 얻을 게 없다면
월급을 얻어야죠.
아, 월급을 얻는다. 나가야겠네.
그, 그게 끝이에요?
네, 나가야긴 나가야 되는데 사실 어쨌든 월급만을 얻으려고 회사를 간다라는 건 이제 맞지는 않는 것 같아요.
리, 리트는, 어, 리트는 뭐라고 해요?
리튼 대답 들어볼까요? 음. 리트는 오늘만 버티기 스킬. 오늘은 딱 점심 시간까지만 버틴다. 생각해봐. 점심 메뉴는 예은공주가 제일 좋아하는 걸로 flex하는 거야. 아니면 퇴근하고 뭘 할지, 썸남이랑 혹시 연락이라도 올지, 아니면 예쁜 시술 예약이라도 잡을지 상상의 나래를 펼쳐봐. 소소한 기대가 버티는 힘이야.
너무, 너무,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?
버티는 기술을 알려주네요.
그만둬라. 버텨라.
버텨라.
오, 되게 현실적인 느낌으로 근데 뭔가를 해주네요.